이재명 대통령과 다카이치 사나에 신임 일본 총리가 조금 전 한일 정상회담을 마쳤습니다. 회담장 바로 연결합니다. 자, 김정우 기자. 한일 정상의 만남이 조금 전에야 마무리됐죠.
네, 그렇습니다. 제 뒤에 하이코라고 적힌 건물에서 이재명 대통령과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가 첫 회담을 가졌는데요. 회담은 6시 2분에 시작해서 1시간쯤 전인 6시 43분에 끝났습니다. 캐나다, 태국 등 오늘 이루어진 국가들과의 대부분의 양자회담은 20분가량 진행됐는데 일본과의 회담은 40분 넘게 이어진 겁니다. 회담 후에 별도의 만찬은 예정되지 않았습니다. 두 정상의 첫 회담 분위기는 화기애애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시작부터 다카이치 총리가 첫 여성 일본 총리라는 점을 언급하면서 추켜 세웠는데요. 다카이치 총리가 한국을 매우 중요한 이웃이라고 이전에 말한 데 대해 공감하면서 양국의 협력을 강화해야 할 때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다카이치 총리 역시 두 국가가 서로 공조해야 한다고 공감하면서 셔틀 외교의 필요성을 언급했는데요. 회담에서 나온 발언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이 관계를 미래지향적으로 안정적으로 발전시켜 나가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데 그 말씀에 대해서 저도 전적으로 공감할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이 제가 평소에 하던 이야기와 똑같다는 말씀을.
これまで築かれてきた日韓関係の基盤に基づきまして、日韓関係を未来志向で安定的に発展させていくということが両国にとって有益だと私は確信しております。
자, 다카이치 총리가 취임 열흘도 안 된 상태인데 그래서인가요? 이번엔 공동선언은 따로 안 나오는 분위기죠?
네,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상결례 성격이 강한 만큼 이번 회담에서 공동선언은 따로 나오지 않을 걸로 보이고요. 대신 대통령실에서 회담의 주요 내용을 정리한 브리핑만 진행합니다. 아무래도 다카이치 총리가 이시바 시게루 총리와 달리 강성 보수 성향으로 분류됐던 만큼 이 셔틀 외교의 공감대를 유지할 수 있을지 우려도 있었는데요. 다카이치 총리가 모두 발언에서 먼저 셔틀 외교를 잘 활용해서 소통하자 이렇게 언급을 한 만큼 그 우려를 일단은 불식하고 한일 양국 관계의 순조로운 출발을 알렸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지금까지 경주에서 MBC 뉴스 김정우입니다.